작년 한 해 TV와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해독 열풍. 대한민국은 지금 해독 열풍 시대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해독. 대체 해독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열광하는 것일까?
해독이라는 것은 내 몸속에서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 어떤 독성 물질을 제거함으로 인해서 질병을 치료하는.
수많은 유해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요즘, 그 누구도 독소에서 예외일 순 없다. 몸속에 쌓인 독소로 인해 여러 가지 질환에 시달리는 현대인들.
죽고 싶을 정도로 아팠어요. 차라리 죽는 게 나은 게 아닌가 싶기도 했고.
그런데 20일간의 해독 프로젝트 참가 후 놀라운 변화가 생겼다. 체중 감량과 증상 완화에 이어 한층 수월해진 걸음걸이까지. 과연 이들에게 어떤 변화가 생긴 것일까? 한의학 전문의 상영철 원장과 함께 20일간의 발효 해독으로 내 몸속 독소를 잡아보자. 오랜 시간 동안 여러 방법을 통해 자신의 질환과 싸워왔지만 별로 효과를 보지 못했던 참가자들. 이번 프로젝트에 남다른 기대를 안고 참가하게 됐다는데,
평소에 혈압하고 당뇨가 좀 높았습니다. 혈압은 180에서 200 정도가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리고 당뇨는 300 정도, 250에서 300 정도.
유병규 씨는 정상인에 비해 고혈압과 혈당 수치가 매우 위험한 수준이었다.
꽤 오래됐습니다만은 그 아토피, 얼굴에 아토피는 항상 얼굴이 빨가니까 비즈니스 할 적에 또 좀 그렇고, 그리고 비염, 간지럽고 얼굴이, 식사할 적에도 코를 풀게 되고 잘 약을 먹어도 낫지 않고 해서 이 프로그램에 또 참여를 하게 됐죠, 제가.
10여 년 전부터 제가 이제 고혈압을 좀 앓고 있었고, 최근 몇 년 전부터는 이제 신장 쪽도 조금 단백뇨가 좀 생기고, 눈도 갑자기 시력이 좀 떨어지면서 그런 이제 당뇨성 망막병증이 좀 심하게 좀 와서 이대로 이제 방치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좀 절박한 심정이 들었죠.
여러 당뇨합병증이 진행되고 있어 치료가 시급한 승영현 씨. 이 모든 원인은 비만과 관계가 높다는데,
제가 제일 많이 나갔을 때는 150kg까지 나갔던 것 같아요. 현재는 한 129kg, 130kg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살을 좀 빼고 싶었는데 굶는 것도 한계가 있고 조금 막 포기하고 싶던 찰나 있어요. 그냥 될 대로 되라 하고, 병원에서도 이 부분 이제 넘어서면 뭐 위절제 수술을 해야 된다라고도 이야기하고 최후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내 몸을 살리는 기적의 해독 프로젝트를 이끌 한의학 전문의 상영철 원장.
이렇게 다양하게 증상은 많이 갖고 계시지만은 그 근본 원인을 찾아보면 그 생활 속에서 들어온 독소들이 병을 유발하는 근본 원인이라고 이렇게 우리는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20일간 몸속에 있는 모든 독소를 제거해주는 인체정화 해독 프로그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독이라는 것은 우리 몸속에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 어떤 독소 물질을 제거함으로 인해서 질병을 치료하는 이런 방법을 얘기합니다. 그 독소가 생기는 근본 원인은 첫 번째가 음식으로 인한 독소예요.
스트레스로 인한 과로와 환경오염 등에 의한 감염, 유전과 체질적인 요인도 독소가 생기는 원인 중 하나다. 독으로 인해 병든 세포를 건강한 세포로 바꾸기 위한 해독. 참가자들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 혈압, 혈액, 체열, 체지방 등의 사전 검사가 진행됐다.
이 체질 검사를 통해서 환자들의 상태를 파악을 하고 병의 근본 원인을 찾은 후에 환자에 따른 맞춤 처방과 치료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의 병의 치료율을 조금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참가자들의 건강 상태에 따라 입원과 통원 치료가 결정된다는데 승영현 씨의 건강 상태는 어떨까?
일단 체중이 상당히 많이 나가네요. 예.
초고도 비만 진단을 받게 된 승영현 씨. 체중 조절과 혈당 조절이 시급한 상황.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혈당이 210이죠. 네. 이것은 약을 안 드시면 안 될 정도의 혈당 수치를 갖고 있는데 입원해서 치료할 정도는 아니지만 통원을 하실 때 주의사항들만 잘 지키시면 20일 정도 뒤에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승영현, 김용기, 장영옥, 김경호, 이연희 씨는 통원 치료하기로 결정됐다. 통증을 겪고 있는 또 다른 참가자. 이번 참가자 중 최고령인 74세 신안자 씨다. 프로젝트 참가 전 그녀의 집을 찾아가 봤는데
아,
제작진을 맞이하는 잠깐 사이에도 통증으로 인해 걸음이 힘겨워 보였다.
너무 아파요, 지금 여기가. 무릎이 너무 아파요. 지금 부은 상태 지금 여기가. 걸음도 잘 못 걸어요.
무릎 통증으로 40년을, 근 반평생을 고생해왔다고.
무릎 관절이 쑤시고 아파가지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뻣뻣해가지고 한참 운저거리고 그래. 진통제 안 먹으면 걸지 못해요, 이거. 아니면 생활을 못해.
그녀의 현재 무릎 상태는 어느 정도일까?
무릎은 지금 많이 좀 이렇게 달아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네.
이 관절 이 사이가 골극이 가시가 생기듯이 서로 다 가지고서 그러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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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게 따끔따끔 아프. 네.
그렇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좀 많이 부어있는,
신한자 씨는 그동안 가는 병원마다 인공관절 수술 권유를 받기도 했었다고.
허리의 균형이 많이 이렇게 삐뚤어져 있어요.
네.
균형이 좀 무너진 상태예요.
네.
척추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신경들이 제대로 정상적으로 잘 나오지를 않고 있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집에 있어서 관리하시는 것보다 병원에 입원을 하셔서.
그래서 많이 아파요. 네.
신한자, 유병규, 구춘모, 김마림, 고연우, 한규택 씨는 입원이 결정됐다. 대망의 해독 프로젝트 첫째 날.
고혈압, 갑상선 저하증, 고지혈, 전신경화증, 루프스, 레이노드 증후군.
참가자 중 최다 질환을 앓고 있는 고연우 씨. 루푸스는 면역계 이상으로 염증을 일으켜 온몸에 붉은 반점이 생기는 병이다.
이게 손이 레이노드 증후군이 심해서 냉장고 만지거나 바깥에 이게 추울 때 노출이 되면 완전 노래지면서 아릴 정도로 시리고 저리고 그러다가 이제 보라색으로 변해요.
레이노 증후군은 혈관이 수축 이완되는 현상으로 통증과 손발 저림, 피부색의 변화가 나타난다. 체열 검사를 통해 손의 체온 상태를 보니 파란색으로 나타났다. 빨강, 노란색에 가까운 정상인의 손과는 많은 차이를 보였는데
이게 손가락이 쥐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손가락이 각기 막 이렇게 자기 맘대로 손바닥도 그러고 손가락도 그러고 막 그래요. 그리고 막 부어요. 지금도 부었거든요. 얼굴도 붓고 손도 붓고 이렇게 많이 부어요. 하루에도 몇 번씩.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얼굴이 왜 그러냐, 얼굴이 변해버렸다고 그러거든요. 요즘에. 디스크도 있어요. 디스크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일상이 힘들죠. 일상이 괴롭고 죽고 싶을 정도로 아팠어요. 차라리 죽는 게 나은 게 아닌가 싶기도 했고.
제작진에게 뭔가 보여줄 것이 있다는 고연우 씨. 약 없이는 단 하루도 버틸 수 없는 상황. 눈에 띌 정도로 많은 약을 복용 중인 듯한데
약을 먹는 게 제가 스트레스거든요. 이걸 내가 꼭 먹어야 되나? 나 정말로 아픈 건가 싶어서 이틀 동안 안 먹었거든요. 너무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다시 또 주워다가 먹기 시작했는데 <laughs>
20일 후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해본다.
약만 안 먹어도 저는 진짜 날아갈 것 같으죠.
독소 배출을 위해 식이 조절에 들어간 참가자들. 하루 세끼 한약 효소 대체식만 먹는 집중 효소 단식을 시작했다.
효소 식사라는 것은 밥과 반찬을 발효를 시켜서 내 몸에 필요한 가장 최소한의 양으로 적절한 영양소를 공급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야채를 먹거나 과일을 먹으면 몸에 좋다는 것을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죠. 그게 바로 그 속에 들어있는 것이 효소라는 겁니다.
효소는 모든 생명체의 생명현상을 유지하게 해주는 물질로 신진대사 기능을 높여 해독 능력을 강화시켜준다. 맛은 어떨까?
맛있어요?
맛있다. <laughs> 맛있어.
20일 동안 이것만 먹고 괜찮으시겠어요?
먹어봐야죠. 안 되면. <laughs>
또 다른 입원실에 찾아가 본 제작진. 다들 치료받으러 간 사이 홀로 병실을 지키고 있는 한규택 씨를 만날 수 있었는데, 그는 파킨슨 병이 점점 진행되면서 이제는 보조보행기 없이는 걸음조차 떼기 힘들다고 한다.
2014년도 5월달까지는 그대로 걸어다니지 뭐. 다 갈 때는 그냥 가는데 쉬었다 가려면 이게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한참 실갱이에서 또 가고.
신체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 집중재활 물리치료에 들어간 한규택 씨.
팔 들어 올리세요. 넘기세요. 좀 더 앞으로. 자, 오른발을 높이 한번 들어보세요. 높이, 더 높이, 더 높이, 더 높이.
파킨슨 질병을 우리가 보는 건 아니고요. 그 질병으로 나타나 있는 현상들, 지금 화장실을 못 가고 있는데 화장실을 다니신다든가 요 정도 일상적인 생활을 하는 것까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나서면 좋지 뭐. 나서면 시골에서 농사 짓는 애들 좀 일러주고 그런 것도.
실날 같은 희망을 안고 프로젝트에 참여한 11명의 참가자들. 20일 후 과연 이들에겐 어떠한 변화가 생길까? 프로젝트를 시작한 지 어느덧 열흘째. 붕어 운동법으로 자세 교정을 하고 있던 고현우 씨.
더불어 척추 교정요법 치료도 받고 있었다.
이분은 본인이 갖고 있는 류마티스 질환으로 인해서 만성적으로 목이랑 허리에 통증을 계속 가지고 오셨던 분이시고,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 측정했던 통증 지수가 굉장히 높게 보였었습니다. 지금 일주일 정도 정골요법을 시행한 결과 그 통증 지수가 2단계 정도 호전된 것으로, 굉장히 많이 통증이 호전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제가 몸이 부드러워지는 거 알겠고, 그래서 지금 살만해요. 아주 좋아요. 지금 아주.
예, 안녕하세요. 많이 불편하셨었죠? 예.
네.
지금 손도 이제 정상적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얼굴에 나타나시는 약간 이렇게 붉은 점이 좀 보이는데 이런 증상들도 많이 좀 더 개선될 거예요.
네. 네.
예. 김마리님, 예.
네.
섬유 근육통을 호소했던 김마림 씨.
많이 불편하시죠?
네, 진통이 너무 심해요.
예. 예. 어디가 제일 많이 불편하세요?
허리, 어깨, 뭐.
프로젝트를 시작한 지 4일 만에 극심한 통증을 호소했는데
지금 몸 안에서 해독되는 과정에서 호전 반응이 조금 보이고 있어요.
네. 네.
호전 반응은 일단 우리 몸속에 독소를 제거하는 과정에서 독소가 상당히 많이 배출되는 시기가 있어요. 그 시기에 우리 간이 해독작용을 하는데 그 한계를 조금 벗어나서 독소를 내품는 작용을 합니다. 제일 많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은 피부 쪽으로 내품기 때문에 피부의 발진이라든가 통증 이런 쪽으로 주로 많이 호소를 하는데요. 부작용은 계속해서 어떤 불편을 호소하게 되는데 이 호전 반응은 그 시기가 지나면 아주 깔끔하게 없어집니다. 제가 그러면 이쪽으로 가는 산소 공급을 충분히 좀 시킬 수 있도록 침으로 그 길을 좀 열어줄 거예요. 호흡을 자 내쉬는 것부터 먼저 독소를 다 버린다 생각하시고 좀 편해졌는지 확인해 보세요.
예.
예.
팔이 안 올라가는데 좀 부드러워졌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정말 쑤시는 거 없었으면은 저는 그걸 기대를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로는 되고 있을 거라고 지금 믿어요. 한 지금 50%는 내가 지금 좋다라고 느끼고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가슴 통증을 호소했던 구춘모 씨.
가슴 쪽 불편하신 것 좀 어떠세요?
네, 원장님 많이 완화됐습니다.
아, 많이 좀 좋아지셨고요.
예, 한 반 정도는 통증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아, 예.
평소 원인 모를 가슴 통증 때문에 혈관 이완제와 신경 안정제까지 복용해왔다고 한다.
약은 지금 안 드시고 다 끊으셨죠?
예.
아, 아주 잘하셨어요. <laughs> 예.
예, 주시는 효소식 먹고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체중도 많이 감소가 됐고 피부 좋아진 것 같고 또 뭐 혈압도 정상 범위로 오고.
일단 그 당뇨 수치하고 혈압 수치가 많이 떨어졌어요. 당뇨가 340이었었는데.
고혈압과 당뇨를 앓았던 유병규 씨. 현재 혈당 수치는 어떨까? 입원 전 수치에 비해 217이나 떨어져 정상 범위. 그렇다면 고혈압을 앓고 있는 다른 참가자 신한자 씨에게도 변화가 생겼을까?
혈압 좋으세요? 정상으로 나왔어요?
신한자 씨 혈압도 정상으로 나왔다.
혈압약 안 먹고 저 약 저 뭐야 진통제도 안 먹고.
진통제 안 먹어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그전에 진통제 안 먹으면 못 걸었어요. 지금 좀 많이 편해졌어요.
숨을 내쉬면서 고개를 왼쪽으로 귀가 통나무에 닿을 정도로 돌리고.
그렇다면 통원 치료하는 참가자들에겐 과연 어떤 변화가 왔을까? 승영현 씨를 찾아가 봤다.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 네.
잘 지내셨어요?
<laughs> 예.
예.
처음부터 약을 끊고 해독 프로젝트에 참여한 승영현 씨. 과연 얼마나 빠졌을까? 단 10일 만에 10.2kg나 빠졌다. 점심시간 홀로 있는 승영현 씨.
이게 오늘 제 점심 도시락입니다. 예.
그는 10일 동안 하루 세끼 발효 해독식을 잘 실천하고 있었는데
그 전하고 많이 다르죠. 매일 아침마다 그 당 체크하고 혈압 체크하는데 당은 완전히 뭐 정상화 됐고요. 그 약을 탈 때마다 그 뭐 대학병원에서 한 3개월치씩 타면 큰 봉다리 이렇게 들고 오면서 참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거든요. 그게 이제 제가 안 먹어도 된다는 거, 건강을 제가 되찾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해독 프로젝트 마지막 날. 퇴원을 앞두고 있는 참가자들의 뒷모습이 한결 가벼워 보이는데 과연 이들에게 어떠한 변화가 찾아왔을까? 그 결과를 지금 공개한다.
비만과 당뇨로 인해 합병증을 앓고 있던 승영현 씨. 파킨슨병으로 인해 보행이 힘들었던 한규택 씨. 전신경화증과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통을 호소했던 고현우 씨. 무릎과 허리 통증으로 일상생활이 힘들었던 신한자 씨. 섬유 근육통으로 잠조차 잘 수 없었던 김마림 씨. 나머지 참가자들 모두 증상이 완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살을 빼는 게 이번 처음이 아니고 1년 전에도 한번 시도를 했었는데 그 전만큼의 부작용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살뿐만 아니라 기존에 가지고 있던 뭐 염증성 질환, 비염 같은 게 좀 많이 나아진다고 이번에 하면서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수술하러 권유받았죠. 저기 정형외과에서. 그런데 이대로면 수술 안 하고 그냥 견딜만 하죠, 지금.
지금은 이제 걸어도 그렇게 막 전에는 막 숨이 차고 이랬었는데 그런 것도 없고 그래서 산도 좀 같이 가고 애들하고 이렇게 좀 하고 싶습니다.
저 죽을 각오하고 왔거든요. 여기 류마티스 내과에서 가면 죽는다고 그랬어요. 위험할 수 있다고. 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식구들도 가더라도 가서 약 절대 끊지 말라고 아주 신신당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약간의 갈등을 했는데 이렇게 <laughs> 몸이 좋아지니까 저도 이게 뭐지? 하면서 이렇게 제가 좀 신기할 정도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아픈 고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개인이 추구하는 삶의 목표는 저마다 다를 수 있지만 누구나 무병장수를 꿈꿀 것이다.